전 세계 곳곳에 강남의 매력을 알릴 강남구 외국인 명예홍보단이 위촉됐습니다. 구월 십오일 구는 신규 외국인 명예홍보단원을 위촉하고 강남의 관광 명소를 함께 투어했습니다. 이날 사십여 명의 단원들은 강남관광정보센터에 모여 한류 콘텐츠와 의료관광 정보를 얻고 한류스타거리와 봉은사, 코엑스 등을 방문했습니다. 또한 구는 투어 소감을 묻고 설문조사를 실시하는 등 차후 관광 발전 방향에 대한 팁을 얻었습니다. 강남구는 스물세 개 국적으로 구성된 외국인 홍보단을 통해 에스엔에스에 사진을 게재해 강남을 홍보하고 강남 페스티벌 등의 축제를 적극적으로 알려 더 많은 관광객 유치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